안녕하세요, 서은이에요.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보드게임을 해볼 거예요. 사실 요즘 유튜브에서 제일 많이 보는 게 뭐예요?
바나나.
흔한남매? 그래서 짜잔! 흔한남매 방탈출 게임! 재밌겠죠?
네.
오, 일단 이거 혼자서 할 수 없으니까 한 명 더 불러볼까요?
엄마!
<laughs> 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자, 우리 한번 열어볼까요?
네. 와우.
자, 설명서를 보고 세팅을 해봅시다.
짠!
자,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 자, 먼저 캐릭터를 선택해 주세요. 형님부터 뭐 어떤 캐릭터 선택할 거예요?
에이미.
에이미? 저 이거 한번 해주세요, 이거.
야하, 베이비, 오이.
어, 이상한데?
어라, 그래.
여기까지.
<laughs> 자, 한번 뭐 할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으뜸이.
으뜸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먼저 비밀번호를 한번 뽑아볼게요. 자, 비밀번호 뒤집어주세요.
짠.
칠삼구일
어머, 난 좋아하는 색깔. 이, 오, 칠.
이오칠이.
오케이.
자, 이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있죠? 이걸 찾아서 탈출에 여기에 도달하면 이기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다 못 모으고 여기로 오면 어, 통과 안 한 거야.
예. 예. 자, 여기를, 여기 자, 다 못 모으고 여기 왔잖아요? 거기 지나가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다시, 다시 지나가서 다시, 다시 오는 거예요.
어허. 다시 돌아서 와야 되네.
다시 돌아서 비밀번호를 모아서 와야 되는 거예요. 자, 자, 일단 출발. 출발선에 올려놓으세요. 에이미랑 으뜸이 준비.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형이부터, 에이미부터 출발. <laughs> 눌러주세요.
에이. 이.
이.
음.
자, 방향은 자기가 가고 싶은 데 가면 돼요.
여기로?
아무 데, 아무 방향이나 가도 돼요. 알겠죠? 한 방향으로.
여기나 여기나?
예, 예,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자, 이 물음표, 물음표를 지나갔죠?
네.
지나가거나 위에 가면 무조건 뒤집는 거예요. 자, 뒤집어주세요. 뭐예요?
구.
구.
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놔둬요. 네.
여기 하나인데 앞으로 한 칸이에요.
자, 앞으로 한 가세요.
어?
복부부 카드.
복불복 카드?
뭐가 처음, 뭐가 처음부터 많아요.
자, 복불복 카드는?
<laughs>
그니까.
자, 복불복 카드. 자, 열어주세요. 플레이어 한 명과 선택해서 자신의 위치를 바꾼다. <laughs> 바꿔주세요.
없다!
<laughs> 어, 그럼 뭐야? 나 여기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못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헉, 안 좋은데?
아니야, 그 뒤로, 가, 뒤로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엄마 할게요.
어? 삼.
음.
삼.
자.
오케이. 자, 일, 이, 삼. 짠. 구.
아,
자, 하나 찾았어요? 오, 비밀번호 중에 하나 찾았어요.
세 번째.
오케이.
자, 다음 선이.
제발.
오, 오, 오.
오! 아니, 냐하, 야하, <laughs> 냐하. 네 번, 다섯 번. 이.
이.
이, 와!
이 있어요?
있다!
우와!
어, 자, 가져가, 가져가요, 가져가.
가져가.
첫 번째니까 난 여기.
네.
오케이.
오, 형 나 찾았어요.
네.
그리고 복부볼.
<laughs> 자, 프로 카드.
<laughs>
아, 저 먼저 볼게요.
네. 번호 압수. <laughs> 자, 어, 플레이어 한 명 선택해서 원하는 번호를 가져온다.
근데 없잖아. 없는 거.
맞는 번호가 없다면 효과, 어, 효력이 없다.
아, 그럼.
자, 맞는 번호가 없으니까 통과. 자, 다음.
삼. 하나, 둘, 셋.
자, 다음 선이.
오, 사,
사.
하나, 둘, 셋.
셋,
여기 비밀 통로가 있어요. 근데 여기 비밀 통로로 들어가면 여기 비밀 통로로 나오게 돼 있어요. 자, 다음.
사,
그래야지 대결.
오, 음, 일, 이, 삼, 사, 오.
오. 예? 예? 오, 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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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확인.
오픈.
복부볼이가 영.
짠.
영.
없다.
없네.
자, 뒤집어주세요, 다시.
자, 뒤집어 놓고 복불복 카드.
왜 어, 바로
오호.
뭐요? 비밀 통로 발견. 원하는 비밀 통로 칸으로 즉시 이동한다.
와우. 뿅.
오빠 왜 나를 따라하냐고!
오.
그런 게 없기. 들어가, 들어가. <laughs>
자, 다음 선해주세요.
제발 제발. 이.
이,
하나, 둘, 오. 요거 해볼게요.
응, 응, 구,
구. 아, 필요 없어.
삼, 일, 이, 삼.
삼. 자, 속임수 대성공. 본인을 제외한 나머지 플레이어 전원 출발 칸으로 보냅니다. <laughs>
오, 대박. <laughs>
삼.
음?
뭐요, 뭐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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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속임수 대성공! 본인을 제외한 나머지 플레이어 전원 출발 칸으로 이동합니다. 보냅니다. 자, 으뜸이 출발 칸으로 출발!
안녕.
오늘 안에 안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
아니에요. 끝났어요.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자, 빨리 합시다.
제발 제발 제발. 이.
이, 에미 출발!
에이미 출발. 하나, 둘,
자, 짠, 칠, 오!
칠. 없어.
오, 있어요! 자, 다음.
자, 하나, 둘.
복불복 카드.
어, 뭐야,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자, 자, 맞춰봐요.
네?
이번에 티비 시청이래요. 티비 시청.
네?
티비 시청.
아!
한번 쉬어래요. <laughs> 자, 티비 시청. 한번 쉬는 거예요.
어, 뭐야.
<laughs>
다음 차례 지, 쉬는 거예요?
네. 자, 돌려주세요.
괜찮아. 일 나와도 괜찮아.
이.
하나, 둘. 앞으로 두 칸 가기.
예?
하나, 둘. 오, 요거.
어, 그렇죠.
오! 일.
어? 일, 오, 또 걸렸다, 또 걸렸다. 오, 일. 이야, 세 개 모았어요, 벌써.
어, 나 한 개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아, 또 한 번 쉬어야 되죠? 아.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오, 되게.
오.
오, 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일단 뒤집어주세요.
요거, 요거. 아, 사예요.
사.
오만 있으면 돼.
자, 사 필요 없으니까 다 뒤집, 뒤집어 놓고.
이거 복고 뭐야?
자, 보복 카드는 아빠가 뒤집을게요.
안 돼요. 저도 보고 싶어. 저
짜잔. 번호 압수. 플레이어 한 명을 선택하여 원하는 번호 한 개를 가져온다. 손이 간 거예요.
아, 제거 가져간다고요?
어.
아니요, 근데 없잖아요.
근데 원하는 번호가 없으면 효력이 없다. 원하는 번호 없죠?
아, 에, 아, 진짜.
사. 자, 사입니다. 사.
자, 하나, 둘, 셋, 넷.
네.
자, 먼저 이거부터.
앞으로 두 칸.
네.
짠, 육.
육, 육. 육 없어요.
없네요.
두 칸 가세요.
자, 앞으로 두 칸. 하나, 둘. 일.
일.
오, 예.
오, 일 있어요, 일.
일.
오.
오예야? 난 세 개인데.
어, 예.
사.
사.
하나, 둘, 셋, 넷. 아, 육이에요.
육. 어, 없어요. 자, 다음 엄마. 삼.
삼.
삼. 하나, 한, 둘, 셋.
네. 자, 나의 기부. 자, 내가 가진 번호 중에서 필요한 번호가 있는 플레이어 한 명에게 한 개 기부한다. 번호가 없다면 효력 없음.
저 없어요.
오.
어, 다행이네, 다행이네. 필요한 게, 필요한 게 없어요. <laughs> 아, 일, 일이 없, 일이 없었으면 일이 달라, 달라고 했을 수도 있겠다,
아, 오가 어디?
어, 맞아, 맞아.
맞죠? 어. 자, 다음 선생님.
일.
일.
일, 사, 사, 사.
사. 하나, 둘, 셋, 넷.
음.
자. 어, 이거 뭐야?
자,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야하!
자, 이 카드가 나오면 아무 번호나 쓸 수 있는 거야.
오!
마스터 번호. 자, 축하드립니다.
우와! 칠이요, 칠.
칠?
응.
오케이, 칠.
왜냐면 서은이가 가져갔기 때문에.
어, 칠.
이.
이, 이는 없어요.
이, 없어요.
자, 이런 게임 한번, 게임만 하면 선이 항상 이겼는데, 오늘은 지금 막상막하요. 오. <laughs> 어? 사.
사.
오.
하나, 둘, 셋, 넷.
예.
요거 할게요.
예.
음.
땡땡.
몇인데요?
뭔데?
칠이에요.
칠? 어.
다음 저죠?
예.
자, 이번에 꼭 이기고 말 거야. <laughs> 야하!
예. <laughs> 자.
사.
사.
하나, 둘, 셋, 넷.
뒤로 한 칸.
여긴가요?
예.
네. 자, 서은이.
음,
오, 오.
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자.
오케이, 두 개. 일. 아, 아쉽다.
일 없어요, 일. 다음.
제발.
오! 근데 오가 나왔어요.
출발 탈출 성공.
오! 따단!
이제 여기 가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탈출 성공까지 오면 먼저 오면 돼요, 그죠? 오, 지금 오늘도 분위기가 지금 서은이 쪽으로 돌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야하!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야하네, 힘차게 잘해.
<laughs>
사, 삼인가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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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하나, 둘, 셋, 넷, 자,
자, 혹시, 혹시 이게 만약에 삼이면, 오, 엄마 훨씬 더 유리해, 유리해지게 되겠어요, 지금.
삼. 두 칸만 가면 돼요.
그러니까, 과연 삼일까요?
자,
열어주세요. 아! 사였습니다. 삼이 아니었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오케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한 칸. 뒤로 가세요.
한, 둘,
번호는 필요 없으니까.
셋, 셋, 사.
삼.
하나, 둘, 셋. 일로.
음.
응, 응.
자, 이건 지나간 칸이 아니기 때문에 열면 안 됩니다.
오케이.
알겠죠? 다음.
아니.
하나, 둘,
삼.
삼.
엄마 안 나갔어.
하나, 둘, 셋.
오!
오, 벌
잠깐, 잠깐, 기다려. 지금 복불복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서은이한테 좋은 거일 수도 있지만 서은이한테 안 좋은 거일 수도 있어요. 맞죠? <laughs> 지금 모르는 겁니다. 자, 우리 먼저 볼게요.
아, 저부터 보면 안 돼요?
아, 안 되죠, 안 되죠, 당연히.
아.
짜잔. 번호 획득 찬스. 게임판 위에 번호 한 개를 선택해서 자신의 비밀번호가 맞으면 획득, 틀리면 번호가 보이게 놓는다.
근데 저는 없잖아요. 아니, 다 모았잖아요.
네, 다 모았으니까 필요 없겠네요.
오케이.
자, 운이 좋았네요.
네.
자, 다음 엄마.
<laughs> 네.
운이 완전 좋았네요.
오.
오.
오. 자, 근데 만약에 이 번호가 삼이면 바로 이기는 겁니다.
응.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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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서은이가 지금 엄마 목, 목을 조르고 있어요, 지금.
자, 할게요.
<laughs> 자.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네.
자, 오픈.
오!
예!
<laughs> 서, 서은 지금 눈이 흰자위만 보여, 흰자위만.
줍니다! <laughs> 줍니다!
오, 이런 일이 있나, 이게. 이게 삼이었어. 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요. 게임은 운빨이다. <laughs>
이게, 와, 진짜 이게 정말 재밌는 게임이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 우리 지금 서은이 표정이 심각해요, 지금.
<laughs> 포기하고 있었는데.
어? 어. 자기가 다 이겼다고 생각한 게임 지금 졌어요.
어, 아쉽겠다.
어. 자, 오늘 엄마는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에이, 이기니까 재밌었던 거 아니에요?
뭐, 뭐 어쨌든. <laughs>
<laughs> 자, 서은이 오늘 어땠어요?
완전 재미없어.
<laughs>
나나.
자, 우리 서은이 지금 엄마한테 져서 지금 너무 좀 기분이 나빠요. 여러분도 이해해주세요.
사람께.
아직 초등이라서 그래요. 자, 하나, 둘, 셋. 아, 안녕.
바이바이.